이쪽으로 해도 너가 나 앞에 있을게. 보일라면 발 때문에 안 보이니까. 내 생각에 들고도 움직이더라도 찍어본 게 낫지 않을까 싶다마는 안 보이잖아, 근데.
제가 그 말씀드린, 예, 이렇게 하면 잘 보이시나요?
잠깐만요. 와,
좀 더 위에서 찍으시는 게
위에
흔들려도 되니까 그냥
나아요.
높이,
들고 좀 찍어보라. 얼마나 찍은데 금방 금방 빼본데.
높이에서 밑을 보고 찍어야 될까?
네, 좀 흔들리셔도 위에서 아래로
그래.
응.
가까이 찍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그냥 들고 찍어보라.
잠깐만요. 이거를
이 공구에 보시면은 이거 하나면은 다 되, 되거든요. 여기 끝에 보시면 이걸 이게 한,
야, 그거 하나가 이만 원이었어요?
녹화 되는 건가?
예.
저게 우리 옛날에 받아놓은 거 어찌 거야?
이, 이게 있으세요?
그때 받아놨는데.
이거 없어. 이거 하나가 이만 원이라고요?
네.
와, 나도 툴이라 하면 진짜 뭐 하나가 이만 엄청 비싸네. 찍고 있냐 지금?
찍고 있으세요?
네.
이걸 안쪽으로 당기셔야 되거든요. 그래서
음.
엄마?
잘 안 빠지네.
기술자가 이렇게 오래 걸리면은 우리는 하루 종일 걸리겠는데?
녹화 되는 건가? 깜빡이야 되나?
깜빡이야.
보이냐? 형우야.
위로 툭툭 쳐주셔야 돼요.
요거 깔아본 뒤로는 모래 안 들어가대요.
예. 어, 잘 깔아 놓으셨는데요. <laughs>
아마 그 통째로 바꿔야 될 거예요, 이거는. 세일이네.
각도를 좀 넓게 잡아드릴까요? 아니면 기존 거랑 비슷하게 잡아드리면 괜찮으?
예, 백팔십.